스마트 사시스세소 발표를 맡은 오조 최선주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진행 순서는 다음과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획 배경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후쿠오카 현지화 기지에서 현지인이 많이 가는 맛집을 찾고 싶었습니다. 평소 자주 쓰는 네이버에 후쿠오카 맛집을 검색하여 블로그에 있는 맛집을 실제로 찾아갔습니다. 기대와 달리 현지인이 많다기보다는 한국인이 많아서 한국인이 많이 가는 맛집이라는 생각이 들어 무척 아쉬웠습니다. 여러분, 이 숟가락 커버 어디서 많이 보신 것 같지 않으십니까?
예.
이 숟가락은 후쿠오카 텐진의 한 모츠나베 식당에서 제공되는 한국 숟가, 한국 숟가락으로 한국인 고객이 주 고객층이다 보니 한국인 입맛에 음식을 맞추고 한국 숟가락까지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국내 포탈의 경우는 한정된 맛집 리스트만을 보여주어 한국인이 많이 가는 맛집만을 계속 한국인이 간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저희는 한국인이 자주 가는 것이 아닌 정말 현지인이 자주 가고 많이 찾는 맛집을 찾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무턱대고 찾아가기에는 많은 단점이 있었는데요. 먼저 메뉴판에 사진이 없을 경우에는 한자로 이루어진 메뉴판은 메뉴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알 수 없어 불편하였습니다. 또한 일본어가 안 될 경우에는 점원과 의사소통이 어려운 부분도 있었습니다. 게다가 네이버 후기의 경우는 맛이 다른 경우도 있었습니다. 저희는 시장 조사를 한번 해보았는데요. 먼저 이천십일 년도부터 이천십칠 년도간 육 년 동안 일본을 찾은 방문 외국인 관광객의 여행 총 소비액은 팔 조에서 사십사 조로 증가하고 또한 관광객은 약 삼백육십일 퍼센트로 증가하였습니다. 또한 앞으로 도쿄올림픽 등 일본을 찾는 외국인 관광객은 증가할 것으로 보이고 이는 일본 식당을 찾을 외국인 관광객 또한 증가할 것이라고 보입니다. 하지만 아, 저희는 외국인 관광객이 보다 기존의 방식보다 쉽고 편리하게 식당을 이용하, 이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었습니다. 저희는 일본 여행을 다녀온 관광객을 대상으로 어떤 불편함이 있었는지 앙케이트를 실시했습니다. 먼저 해외 맛집에 대한 관심도를 보시면 관심이 있다가 육십칠 퍼센트로 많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해외 맛집 정보를 얻는 경로로는 국내 포탈이 칠십 퍼센트로 한정된 정보만을 얻-, 얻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언어 소통의 불편함으로는 메뉴 정보 파악이 어려웠다는 순과 점원과 의사소통이 어려웠다, 주문이 어려웠다 순으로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저 또한 메뉴판이 한자로만 이루어진 경우에는 주문이 어려웠던 경험이 있습니다.
저희는 현지 사장님께도 외국인 관광객에 대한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이메일로 앙케이트를 실시했습니다. 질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외국인이 가게에 얼마나 자주 방문하는지, 두 번째로 외국인 손님과 커뮤니케이션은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는지, 세 번째로 외국인 손님을 위한 별도의 메뉴판이 비치되어 있는지 여부였습니다. 문의는 사십 곳의 식당에 하였으며 답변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를 그래프로 정리하면 외국인 손님과 커뮤니케이션은 영어와 제스처가 반, 반과 반으로 대부분 식당은 외국인 손님과 커뮤니케이션이 어렵다고, 어렵다는 답변을 보내왔습니다. 외국인 손님을 위한 메뉴판의 경우는 메뉴판이 없는 경우가 많았으며 외국인 손님을 위해 일일이 메뉴판을 만들어야 하는 점이 어렵다는 의견을 보내왔습니다. 결국 외국인 관광객의 경우는 현지인이 많이 가는 맛집을 찾고 싶지만 찾기 어렵, 어렵다는 점과 점원과 의사소통이 어려운 점, 메뉴, 메뉴판의 상세한 정보를 알기 어렵다는 점이 있었고, 현지 사장님의 경우는 외국인 손님을 위해 메뉴판을 일일이 만들어야 하는 점과 외국인 손님과 의사소통이 어렵다는 점, 외국인 손님에게 식당을 홍보하고 싶지만 홍보할 수단이 부족하다는 점이었습니다. 저희는 이것을 통해 외국인 관광객과 현지 식당 사장님 모두 만족할 수 있는 맛집 소개 서비스와 메뉴판 서비스를 메뉴, 메뉴판 서비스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벤치마킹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망고플레이트와 포잉, 타베로그는 현재 상용화되어 있는 서비스입니다. 하지만 이 서비스에서 부족한 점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는 이 서비스의 장점과 저희의 차별화된 서비스를 적용하기로 하였습니다. 먼저 유저 데이터 기반 신뢰도 높은 맛집 추천과 정확한 정보 접근성과 직관적인 디자인, 그리고 외국인이 원하는 정보, 현지인이 리뷰어로 참여하여 좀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도록 하였고, 여기에 주문을 좀 더 편리하게 할 수 있는 전자메뉴판과 외국인 관광객과 점원이 좀 더 커뮤니케이션을 쉽게 할 수 있도록 커뮤니케이션 기능을 추가하였습니다. 주요 서비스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게 정보 등록, 두 번째 전자 메뉴판, 세 번째 커뮤니케이션 기능, 네 번째 리뷰, 다섯 번째 유저 참가형 데이터가 있습니다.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게 정보 등록입니다. 가게 사장님은 가게 정보, 가게 정보를 기본적으로 등록합니다. 예를 들면 가게 이름, 가게 위치, 예약 가능 정, 예약 가능 여부 등을 등록합니다. 다음으로 가게에서 판매하고 있는 메뉴와 메뉴의 옵션을 등록합니다. 메뉴 옵션의 경우는 메뉴에 따라 다를, 겨-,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사장님이 원하시는 대로 등록이 가능합니다. 메뉴를 등록하게 되면 자동으로 번역되기 때문에 외국인 관광객은 메뉴에 대한 상세한 정보를 좀 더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자신이 원하는 가게에 맞는 디자인을 선택합니다. 이 프로세스가 끝나면 자동으로 웹 홈페이지와 전자메뉴판이 웹과 모바일용으로 제작됩니다. 두 번째 전자메뉴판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국인 관광객은 자신이 원하는 가게를 선택하고 메뉴 보기를 누르면 다음과 같이 메뉴판이 표시됩니다. 그럼 자신이 원하는 메뉴를 선택하고 옵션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주문하기를 누르면 주문 내역이 출력됩니다. 여기서 주문 내역의 경우는 각각 외국인 관광객과 점원이 이해할 수 있도록 각각 번역되어 제공됩니다. 먼저 외국인 관광객이 자신의 모국어로 표시된 주문 내역을 확인하고 버튼을 누르면 주문 내역이 번역되어 점원이 확인할 수 있도록 가능하게 됩니다. 점원이 주문을 확인하면 주문이 완료되고 주문 데이터는 데이터베이스에 전송되어 쌓이게 됩니다. 세 번째로 커뮤니케이션 기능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커뮤니케이션 기능은 점원과 외국인 관광객 간 요구사항을 편하게 의사소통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기능으로 요구사항이 각 이모티콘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 여기에 사장님이 이모티콘이 추가로 필요한 경우에는 별도로 추가가 가능합니다. 사용 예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 관광객이 자신의 요구사항에 맞는 이모티콘을 선택하고 결과를 출력합니다. 이 결과를 점원에게 보여주면 점원은 외국인 관광객의 의사, 아, 요구사항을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으므로 보다 쉽게 의사소통이 가능합니다. 네 번째로 리뷰입니다. 리뷰는 에스엔에스에 공유가 가능하며 공유할 경우 쿠폰이 발행될 수 있는 혜택을 얻을 수 있도록 구현하려고 합니다. 리뷰는 먼저 외국인 관광객이 작성하고 또한 전문적으로 리뷰를 작성하는 리뷰어가 작성합니다. 리뷰어는 유튜브에서 유튜버와 같은 관계로 전문적으로 리뷰를 작성하는 사람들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작성된 리뷰는 데이터베이스에 역시 전송되어 쌓이게 됩니다. 유저 참가형 데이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용자의 주문 내역과 외국인 관광객과 리뷰어의 리뷰는 데이터가 수집되어 재방문율, 국가별 방문율, 판매율 등의 데이터로 활용됩니다. 구체적인 데이터 활용 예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게 사장님의 경우는 식당을 이용한 손님들의 데이터를 통하여 통계 그래프 등의 피드백을 제공받을 수 있게 됩니다. 외국인 관광객의 경우는 유저 데이터를 통해 적절한 맛집을 추천받을 수 있고 직관적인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 기대 효과입니다. 가게 사장님의 경우, 경우는 먼저 가게를 홍보할 수단이 생기고 보다 손쉽게 홈페이지와 메뉴판 제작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커뮤니케이션 기능을 통해 외국인 손님과 불편했던 의사소통이 해결됩니다. 이는 가게 수익의 증가로 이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외국인 관광객의 경우는 다양한 음식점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고 언어 소통의 문제가 해소됩니다. 그리고 다양한 형태의 리뷰를 제공받을 수 있게 되므로 보다 맞춤형적인 가게를 추천받을 수 있게 되고 전자메뉴판으로 편리하게 주문이 가능해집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고 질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질문 좀 할게요.
예.
어, 첫 번째로 나왔던 건 그 메뉴 들어가는 게 가게를 선택하고라고 적혀 있었잖아요.
예.
자동으로 해주시면 안